뱀이 왜 다리가 사라졌느냐? 그럼 고생물학자들이 화석을 갖고 추적을 할 수는 있겠죠. 그래서 그게 한 어, 백 년 동안 어, 뱀이 모사사우루스라는 어, 장경목, 장경 어디죠? 이거 알아야 돼요. 요거. 예, 장경용 중에 하나가 또 모사사우루스라는 게 있어요. 백악기 말에 멸종하는 요 종하고 연결이 됐다는 게 어, 아주 근래까지 뱀이 그 선조가 누구냐 했을 때 이 장경용 쪽으로 이렇게 봤던 거예요. 그래갖고 뭐 전 인류가 그렇게 믿었던 거예요. 밀어붙여도 별거 없어요. 어, 어떤 없어요. 근데 이게 아주 간단히 끝났다는 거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걸 장경용에서 뱀이 나왔다 그러면 요도 잠깐 그전했잖아요. 일용하강이고 뱀 도마뱀이니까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믿었는데 최근 이론은 이게 맞다면, 이게 일타면 뱀은 바다에서 기원했잖아요. 그럼 이게 심각한 이야기 된다고. 뱀이 궁극적으로 바다에서 기원했느냐, 육지에서 기원했느냐. 자, 여러분들 어, 고생물학자 같으면 어떻게 접근해야 되겠어요? 있는 모든 화석을 다 뒤져보고 온갖 것들을 해야 되겠죠. 했는데도 헷갈렸다는 거예요. 근데 최근에 이제 간단히 이 상황이 끝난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예. 결론은 뭐냐 하면 뱀이 육지에서 기원했을 확률이 더 높다는 게 가장 최근 학설이에요. 그래서 뱀이 원래 네 개의 다리가 있었다는 거예요. 예. 네 개의 다리 있었고 그 다리가 왜 사라졌는가? 그 말을 내면 돼요. 화석상으로는 사라졌는 게 비교하면, 화석을 비교하면 나올 수는 있죠. 근데 왜 사라졌는가의 답은 화석을 아무리 비벼본다 해도 답이 나오는 거 아니잖아요. 사라졌다는 사실은 아는데 근데 왜 사라졌는가는 다른 차원의 질문이잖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저 사람이 이렇게 바뀌었는데 바뀌었다는 건 알아요. 화석이나 사진을 찍어보든지 보면 알아요. 근데 왜 바뀌었냐 물으면 속수무책이에요. 그래서 다른 학문이 필요해요. 예. 그래서 요즘 뭐 아주 무소불위의 모든 걸 간단히 한 큐에 그냥 해결해 주는 학문이 있어요. 그게 분자세포 생물학이요. 딱 해봤더니 아, 그거는 어, 뱀의 선조 중에 어느 때인가 디엔에이상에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걸 찾아낸 거예요. 그, 그럼 찾아냈다니? 그러면 뭐, 만약 예를 들면 천만 년 전에 뱀 화석을 보고 뭐 어떻게 했다는 거야? 전부 다 돌가루밖에 아닌데, 돌병인데. <laughs> 그래서 그걸 지금 살아있는 뱀 있잖아요. 살아있는 뱀에, 뱀에다가 다리를, 살아있는 뱀은 다리를 못 만들잖아요. 간단히. 다리를 못 만들게 하는 부위를 떼내갖고, 디엔에이상에 떼내갖고, 그걸 마우스한테도 이식했더니 마우스가 다리가 싹 없어졌다는 거예요. 이거 완전히 간, 증명이 됐잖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 궁금한 게 있어요. 어느 부위일까요? 뱀의 디엔에이, 뱀은 무지하게 많으니까 지금 살아있는 뱀 잡아갖고 하면 되니까 무슨 이야기죠? 뱀의 디엔에이 어느 부분을 떼내갖고 마우스한테 어디다 갖다 붙였으며 그게 어떻게 됐느냐, 그걸 아셔야 돼요.
어느 부위냐면 지인이 아니고 유전자 부위가 아니고 유전자를 조절하는 앞쪽 부위, 전사 조절 인자를 만드는 그 부위에 일정 영역을 예, 마우스한테다가 뱀의 것을 마우스한테 주입했더니 뱀의 마우, 아니, 마우스의 다리가 사라진 거예요. 쥐가 다리가 없다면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이게 이제 저 분자세포 생물학이 얼마나 파워풀한가를 어, 또 한 예를 들어줄까요? 분자세포 얼마나 파워풀한가 하면 맘모스가 대략 만, 만 년 전까지 시베리아에 살았어요. 예, 맘모스가. 지금 맘모스 뼈가 많이 나오잖아요. 예. 맘모스가 만 년 전까지 시베리아에 살았다는 게 뭐 생물학 하는 사람 다 알고 있는 이야기인데, 근데 왜 맘모스가 만 년쯤 같으면 굉장히 기후가 낮을 때고 시베리아 같으면 바깥 온도가 영하 삼십 도까지도 내려가는데, 그때 맘모스가 다리에 눈 위를 막 이렇게 걸어 다녔을 건데 다리에 피가 얼마나 잘 통했을까? 이거 어떻게 알겠어요? 동상은 안 걸렸을까? 털은 있다 해도. 예. 그래서 어떻게 했나 하면 다큐멘터리, 몇 년 전에 본 다큐멘터리 어떻게 해볼까네. 어, 그러니까 맘모스의 그 맘모스의 헤모글로빈을 알 수가 없잖아요. 지금 뭐 피를 구할 수가 없으니까, 살아있는 맘모스가 없으니까네. 그러니까 맘모스 계열의 코끼리나 이렇게 쭉 해갖고 있는 헤모글로빈에 진화되는 정도가 데이터베이스 있는 걸 갖고 와갖고, 그러면 이 맘모스, 이 계, 코끼리 계통에서 맘모스로 바뀔 때 기간을 집어넣고, 그러면 적혈구의 변화 정도를 시뮬레이션 하는 거예요. 기후 환경에 따라서. 그래갖고 적혈구 구조가 바뀌는 걸 갖고 그 이렇게 바뀐 적혈구 구조 같으면 영하 이십 도가 넘어가도 피를 영양분을 전달하는데 작용하는데 문제가 없다는 걸 증명하는 다큐멘터리였어요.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면 증명할 수 있는 거예요. 화석으로 갖고는 증명은 어려워요. 그러나 분자세포 생물학은 어, 증명을 합니다. 엄밀 사이언스이기 때문에 증명을 합니다. You are in the fish, 내 몸속의 물고기 혹시 책 읽어본 분 있나요? 그 책을 잘 읽어보면 내용의 반 이상이 사실은 분자세포 생물학 이야기입니다. 분자세포 생물학에 대한 기본 지식이 없으면 그 책을 읽어도 어, 이게 왜 이게 뭔가 확 와닿지가 않아요. 예.